자, 유화. 자, 여러분들 제목에 보셨다시피 모든 5퀄리티 모든 아이템을 가지고 시작을 할 겁니다. 참고로 이제 4등급의 뭐 무제한 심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뺐어요. 오로지 5퀄리티 아이템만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 지금 이 아이템들을 모두 다 제 유튜브에 제가 리뷰를 한 번씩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템들마다 고정 링크에 이제 그거 리뷰 단편을 걸어줄 테니 거기 가서 확인하세요. 왜냐면 이거 설명하면은 너무 길어요. 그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야, 진짜 위험한 건 이거 요요야. 자, 몬스터를 죽일 때마다 이제 군단 애기들이 생기고 있어요. 이거 그리고 또 모종의 사유로 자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요 케어를 해야 돼. 봐, 이런 식으로 맞을 수 있다고. <laughs> 야, 이거. <laughs> 와, 씨. 자, 연사는 어차피 안 올라갈 겁니다. 사거리 2.5도 5로 올라가는 모습. 어? 맞았을 때 하트 나와요. 그리고 잠깐만. 뭐가 좋을라나? 어차피 신심 있고. 그럼 드론을 가보자. 딜두배. 야, 나도 뭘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어. 어? 차라리 혈사포를 쓸까요? 혈사포여도 이거 눈물 나가긴 하거든요? 예, 이거 눈물에 좀 아, 이거 신심일 때 혈사포 묻어버리지? 맞다. 근데 되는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중요한 거는 굳이 굳이 눈물을 늘리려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렉 좀 줄어든 것 같긴 해. 리셋, 거미, 발사수 안 늘려요. 책셋 안 만듭니다. 네. 어차피 발사수 안 늘려도 군단 때문에. 와, 씨. 이거 그리고 에이플도 먹으면 안 되겠다. 왜냐면 에이플 먹으면은 죽은 시체가 발동 확률이 높아져서. 아니, 막상 5퀄리티 리뷰인데 5퀄리티 아이템을 안 쓰려고 하는 게 맞아 이게? 종양 맞추면 큰일 난다. 접착이다. <laughs> 공중에 이터널. 요거 원래 다모 안 터지는 건데 다모 터졌죠? 이거 테크2 먹어. 그래비티! 테크2는 눈물 많아지기 때문에 안 먹을 거고, 눈물키를 누르고 있어요. 공격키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빵! 요런 좀 조합 위주로 좀 파밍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또 조합에 대한 이해도가 다 있지 않겠어요? 유도? 구경만. 우와! 아, 이거 시너지 있네! 어? 그럼 이걸로, 야, 렉 안 야, 이게 더 좋은데? 야, 안 쓰던 거 야, 이게 훨씬 낫다. 아니, 이게 대응이 다 되어 있어. 이러면 뮬리건 먹어도 되지. 야, 잠깐만. 아니, 야, 유도, 야, 이런 게 있었어? 잠깐만. 이거 만족스러운 리뷰가 되겠는데? 예? 오호, 천사링이 되네요, 이게? 우와! 그래, 이런 게 낫지. 어? 렉 걸리고 소리 시끄러울 바에는. 와, 눈물 나한테 끌려왔어, 방금. 방금은 초능력 칼이 저한테 트롤을 한 걸 겁니다, 아마. 네, 이제 발사수 먹어도 되긴 해요. 이 보면은 지금 이 보라링 있죠? 이 보라링 하나하나가 1군단이 1링입니다. 안 먹어도 어차피 늘어날 거예요. 자, 그리고 루도비코의 이 눈물 속도, 움직이는 속도는 캐릭터의 샷 스피드를 따라갑니다. 그쵸? 올려준 거예요. 그리고 이미 거래했고, 조합은 더 이상 안 건들 거거든요. 순딜. 오케이. 자, 데미지 1이 25가 올라갑니다. 맞으면 데미지 증가. 전지적 데미지 시점으로 가자고. 종양은 의미 없지 않나? 예. 패스. 뭐 연사, 랜덤 장신구, 행운동전. 아, 이거 블라템 3개 좀 띠껍네요. 자, 이거 또 까면서, 아, 야, 잠깐만. 까면서 다모 터지고, 블랙 3개 데미지 1 들어야 안 나와요. 잠깐만, 나 락바텀인데? 면도가 버프가 돼서 사용한 방에서는 반칸이 깎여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리고 올밴이에요? 반칸씩 깎이죠? 자, 근데 요요 터지는 것까지 케어해야 되니까 요요가 터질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불떼기 어디? 불떼기, 불떼기, 불떼기. 불 지지고 썩. 이거 데미지 못 갚겠는데 이러면 여러분들? 이거 데미지 못 갚아 이러면. 그죠? <laughs> 이게 진짜 어벤져스지. 바로 갈까? <laughs> 굳이 거울, 나 거울 왠지 돌면 좋될 것 같아. 아! 야, 큰일 났다. 맞다. 이거 어딨어? 이거 나락은 플레이어 이펙트가 무한 유지가 되거든요? 아, 맞다. 이거 불 지지면은 불 안 풀려요, 이거. 맞다. 아, 맞아. 이게 나락이 사실 트롤템입니다. Curse of Tower 이런 것도 쓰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저는 이제 로스트로 쭉 달려야 되거든요? 트리켓 body 있고 데미지 1. 네, 뭐 리뷰에는 그렇게 큰 방해를 할 것 같진 않을 것 같아요. 그치, 요요로 악마방 가봤자 이제 하나밖에 못 먹어. 아, 네 이름은 이제부터 로식이요? 하지만 527이면은 뭐 그래도 그쵸. 이 나락이 와씨. 일단 rock bottom 4장에다가 요거 이제 나락 단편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 아이작은 이제 플레이어 이펙트라는 방식의 시스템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보이나요? 홀리 쉴드, 네크로노미콘, 피해 욕망. 그러니까 이제 발동이 됐냐 안 됐냐를 체크하는 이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을 무한 유지시켜주는 게 나락의 특성입니다. 이 참고로 사용시 그 방에 이제 트롤폭을 까는 것도 플레이어 이펙트이기 때문에 아나키스트 책 cookbook이나 이제 타워 카드를 한 번만 써도 그 게임에서 트롤폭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 플레이어 이 나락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개인적으로 뉴비분들이라면 안 먹는 게 더 좋습니다. <laughs> 지금처럼 까딱 실수 잘못하면은 게임을 되돌릴 수가 없어요. 뭐 여기서 방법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나락을, 그러니까 rock bottom을 넣은 상태로 이제 나락을 빼면은 되긴 할 텐데, 그렇게까지 인위적으로 건들고 싶지 않습니다.
뭐 어차피 플러그 뇌절 칠 것도 아니고 그냥 나오는 대로 뭐 족족 먹을 거라 뭐 큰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데미지 갱신이 지금 불가능하단 말이지. 그죠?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 생각에는 일단 나 이거 부활부터 구해야 될 것 같아. 부활을, 아, 피리젠 먹을 거 그랬나? 근데 확실히 이게 해외 유튜버분이 만든 모드라 그런지 이 루도비코의 단점이 뭡니까? 루도혈사의 단점. 조합 고점이 낮다는 거예요. 대신 장점은 루도혈사 맞추면 그래도 그 판은 깼다. 순정에서는 좋은데 대결에서는 안 쓰는 이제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이게 루도비코까지 효과 대응을 다 해놓은 거 보니까 정말 겜자랄입니다. 그리고 펀치 한번 예능으로 먹어볼까? 펀치? No. 일단 지금 눈물이 나가긴 하니까 이거 눈물 분열템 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카드 조심. 바보 벗는 거다. 갚을 수나 있나 데미지? 하나밖에 못 먹어요. 어? 시살점? 그 방식이 바뀝니다. 상점이랑 악마랑 방식이 바뀌는데 이거 머신 있나? 머신 있나? 아, 까비. 이거 머신 걸리면 지금 로스트 상태라 공짜 가능해. 그치? 제이비코 뜨면 게임 터트릴 수 있는데. 파리셋. 돌 부시면 거미. 내 데미지 손가락. 근데 이거 락바텀 제외, 락바텀 데미지가 아니라 내 실제 데미지로 기억하는데. 예, 요것도 그 시너지 있습니다. 이 다단일 때 판정이 뮬리건이나 구피 대응이 돼요. 파리가 더 잘 나온다 소리죠. 왜래 왜 잠깐만 설마 뭐야? 설마 손가락? 아, 이거 손가락이 되나봐. 빼볼까요? 467.
왜 안 빠져? 467 아니야? 안 빠져. 야, 버그. 비상, 비상, 비상. 이거, 그것 때문에 안 빠지는 거였나? 나락 때문에 안 빠지나? 잠깐만, 이거 이러면 여러분들 수면 불편해서 게임 끌 텐데, 이제 방송 끌 텐데? 나락 때문에 안 빠지나봐, 아이템도. 나락을 빼면은 데미지가 다시 내려가요. 중간에 rock bottom을 넣어둔 채로 나락을 빼야 될걸요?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테크 오메가? 일단 테크 X부터 먹어보자. 루도비코를 무력화시키거든요? Fuck damn. 자, 테크 오메가까지. 이게 맞아 이게 지금? 어? 어디 갔어? 뭐야? 아, 잠깐만. 에이플이 이펙트가 많아서 사라졌어. 아, 사라진 게 아니라 이거 장신구 무한흡수되지? 맞다. 까먹. 게임 수를 그냥 올려도 되겠다. 예, 여러분 좀 참고 보세요. 그냥 밸런스 안 맞는 게 더 불편합니다. 소리. 이거 큰일 나죠? 접착이다. 어, 뭐야? 갑자기 조용해졌어. 뭐지? 접착이 이놈하고 혼내준 것 같은데? 자, 어디 보자.
거울 눈물 속도 빨라지는데. 와! 야, 샤스 올려, 샤스 올려. 자, 링이 많아지고 있죠? 분단 덕분에. 뭐야, 손가락 제거 아닌데? 아직 있는데요? 손가락? 자, 저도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는. 어? 추가타 하나 더 소환돼요. 링 늘어나겠죠? 근데 이 링은 랜덤 방향이기 때문에 제 조종을 따르지 않습니다. 제 마우스 보이시나요? 자, 제 마우스는 지금 가운데 보이죠? 캐릭터 주변에도 지금 미아핑 찍어드릴게요. 네. 움직이는 게 이게 랜덤이에요. 잠깐만, 아이작에 존재하는 모든 눈물? 야, 씨발, 그냥 캐릭터 가버려. <laughs> 잠깐. 어차피 막장 보려고 먹은 거 아니었어? 자, 이게 템 나오면서 3개 판정입니다. 요요를 받아서. 잠깐만, 야, 웨이브가 왜 21이야? 어? 뭐야? 어? 뭐지? 아니, 근데 웨이브가 왜 22죠? 이거 뭐 웨이브 늘어나는 그런 것도 있나봐. 뭐, 그니까 내가 먹은 아이템에. 그치? 렉 때문에 설마 씹혀서 늘어난 건가? 둘 중에 하나야. 5퀄리티 아이템, 황금버섯 때문에 2배인가? 그니까 5퀄리티 아이템 아니면 렉 때문에 이제 씹혀서 늘어난 건데, 솔직히 렉 때문에 씹혀서는 아닌 것 같아요. 여하튼 알 수 없는 상황. 어? 아, 바로 흡수되지. 눈물이 원을 그리며 날아갑니다. Good. 아무래도 일단은 가장 의심이 되는 아이템은 황금버섯이 아닌가. 야, 이거 죽어, 이거 죽어, 죽어.
이거 어렸을 때 컴퓨터실에서 했던 바탕화면 부수기랑 뭐가 달라 이게. 아 잠깐만, 폭탄이 안 까요. 아, 잠깐 폭탄이, 아 잠깐만. 아니 폭탄이 까도 아 잠깐. 요요가 딱 찍는 타이밍 때 제가 설치한 폭탄으로 자해가 됐습니다. 자, 리뷰다 보니, 예. 최신 기술을 좀 사용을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오! 오컬트! 저는 아이템들의 특성을 다 외우고 있습니다. 오컬트를 먹게 되면은 눈물들이 제 마우스 조준 기준으로 가요. 그러니까 유도보다 이제 우선순위가 높아지거든요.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줘를 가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야 이거 꺼져. 야 아니 왜, 아 씨발 자꾸. 야 그리고 이거 피해 살점 때문에 돈거래 판정 풀려서 다 먹을 수 있다. 보임? 아 그만 때려. 에, 생과일 폭탄으로 맞는 거예요. 예, 흐름 깨지니까 홀리메탈 넣을게요 그냥. 아 잠깐, 홀리메탈 넣어도 깨지잖아 어차피. 이런 옌병 씨. 와, 광과민성 증후군. 박진수 아까 못 갔던 거. 스플래시는 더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로키는 적용 안 될 것 같고. 순딜은 이미 락버터. 연속체! 예? No. 죽어서 그런지 로스트 모드도 풀렸네? 나이스. 홀실 빼야지. 아 이거 안 빼져 이거 씨발. <laughs> 나락 때문이지 씨.
자, 분량상 델리 잡고 바로 비스트 갑시다. 와씨. 그래도 흔한 WWE 영상이 안 나와서 좋네. 감호. 빗줄기는 렉도 안 걸려요. 럭 9인 때 이제 그거 50%인데 발동되나? 되겠지 아마. 멈춰다.
Soul of Eden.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먹을만한 게? 확실한 거는 루도는 잘 먹었어. 와씨. 안 올라가잖아 이거 데미지. 아까 한참 대출 판정 들어가서. 잠깐만, 이거 먹어도 돼? 눈물먹이? 눈맛에. 이거 눈물 크기? 맵이 왜 이렇게 커? 결국 순정 한정이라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칼이다. 뭐야? 이거 유도로 건드려져서 강제로 초능력 칼로 바뀌었. 뭐야 이거? 아, 귀중구조 이런 게 있어? <laughs> 그냥 안 올라가요? 지금 대출이 몇인지 모르겠습니다. 갚을만한가? 관성 봐. 잠깐만, 스피드 3이야. 잠깐만. 관성. 오씨.
루도비코가 아주 렉케어도 그렇고 잘 리뷰를 망치지 않고 도와주는구만. 어이씨, 너무 빨라. 쫙까우유? 쫙까우유 이거 풀 차지 판정으로 안 나갈걸요? 근데 일단 좋은 게 신심이랑 루도비코가 된다라는 정보를 알았어. 와, 이런 구조로 보스방 주네? 자, 이제 누가 보스지? 야, 버그 뜨는 것 봐. 신심 버그 뜨는 것 봐. 지금 신심 버그 씨발. 자, 일단 순정으로 패겠습니다. 죽었어요? 자, 슈퍼드 갑니다. 50만이죠. 자, 이트. 내가 이쪽에 있어야 비축이가 떨어질려나? 왜 저기서 지랄이야? 일로 좀 오지. 자, 패턴킬 과연 될지. 다다다다다다. 우와! <laughs> 이 뭐야 이게!
하늘이 쩍 갈라지고 하얀 빗줄기가 땅으로 쏟아지기 시작해 괴물이 공중으로 강타했습니다.
뭐 원래 개판은 예상했는데 루도비코가 개판 안정제를 잘 놔준 것 같습니다.
이 보스가
와우.